자, 가장 중요한 skill. That절이 나왔네. 명사 다음에 that절을 이렇게 꾸미죠. 어떤 스킬이냐? 네가 독자로서, 좋은 reader로서, 책을 읽는 사람으로서 가져야만 하는 가장 중요한 스킬은 뭐다? 능력이다. 깨닫는 능력이다. Main idea를, 주제를. 자, 이런 내용이고, 이런 글이 전개될 거고. 자, blank 앞을 보면, 저자는 원한다. 네가 기억하기를 중요한 것. 자, 콜론이 나왔는데, 콜론은 보통 for example의 의미를 갖거나 that is의 의미를 가져. For example, 예를 들어고, that is 즉 다시 말해서죠. 자, 저자가 원한다. 네가 중요한 것을 기억하기를. 즉 다시 말해서 저자죠. 그 또는 그녀는 저자요. 저자의 이유. 뭐에 대한 이유? 이렇게 찾아보면 글을 쓴 이유. 그리고 글을 쓴 이유를 기억하게 원한다고 말하고 그 blank 뒤를 보면 글의 main point라는 언급이 나오는데 글을 쓴 이유라는 앞말과 글의 main point라는 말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어? 같은 말이죠. 글을 쓴 이유가 바로 글의 main point잖아. 그게 주제잖아. 같은 말. 앞에서 언급한 말을 뒤에서 또다시 언급하는 거. 다른 어휘로. 또 다른 표현 방식으로 또다시 언급하는 거. 같은 내용을. 굉장히 중요하지. 앞에서 어떤 언급을 했는데, 앞에서 어떤 언급을 했는데, 뒤에서 다른 어휘와 다른 표현 방식을 가지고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은 내용을 또다시 말하는 거. 아, 이런 게 글의 전개 가운데 있다고 했죠. 이게 바로 왜 이런 언급, 이런 전개를 필요로 해? 강조하기 위해서. 그럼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뭐야? In other words죠. 선생님이 대체적으로 설명을 간결하게 하려고 목표를 두고 설명하니까 말을 너무나 많이 하게 되면 헷갈릴 수 있어서 듣는 너희가 간결하게 하니까 이게 잘 이해가 안 된다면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repeat해서 들어봐. 그러면 정리가 잘 될 거야. 아, 이런 특성이 있다, in other words가.